자, <clears throat> 이게 페라페 245페이지. 245페이지. 18번부터 볼게요. 18번.
네.
18번. 18번. 자, 1번 볼게. 1번. 문제 보고 있지?
네.
N항이 어떻게? N항이랬잖아. N항이란 말은 일반항이 이런 말이지, 지금. 이해되겠지? 자, 3 곱하기 되지? 2의 1 마이너스 2의 n승인 등비수열. 여기까지 시작했나?
네.
자, 얘를 딱 보는 순간,
네.
봐봐. 잘 모르면 이제 집어넣어 볼 거란 말이야. 어떻게? 자, 첫 번째 항이 얼마니? 그래서야 첫 번째 항이 1이면 1을 집어넣는 거잖아.
네.
그럼 얘는 자, 3 곱하기 얼마니? 1을 집어넣으면 2에 마이너스 1승이잖아.
네.
이해되니?
네.
두 번째 항은 얼마니? 2 집어넣어 봐봐.
마이너스 3.
2에 마이너스 3승이지.
네.
이해되겠나?
네.
세 번째 항은 어떻게 되니? 3 곱하기 3 집어넣어봐. 2에 마이너스 5항이지.
네.
어떻게 되고 있노 지금? 얘가 2분의 1이잖아.
네.
얘는 2분의 1의 세제곱이잖아.
네.
2분의 1의 5제곱이잖아.
네.
어떻게 되고 있노 지금? 공비가.
2, 아, 3.
그지, 4분의 1이지. 4분의 1. 2분의 1의 제곱이지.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제곱. 맞나?
네. 어떻게 해요?
2분의 1에서 2분의 1의 세제곱이 됐으니까는 2분의 1의 제곱인 거잖아.
네.
공비가.
네.
2분의 1의 제곱은 4분의 1이잖아.
네.
이해되겠지?
네.
이렇게 항을 집어넣어서 알 수도 있는데, 얘 봐봐.
네.
얘를 보면 2의 마이너스 2의 n승 플러스 1이잖아.
네.
공비가 뭐고? 얘인 거야. 2의 마이너스 2승 얼마라고? 2의 제곱분의 1 얼마? 4분의 1. 공비 바로 찾을 수 있는 거야.
네.
괜찮겠어?
네.
첫째 항 구할 수 있나? 보였네, 선생님. 그죠?
네.
얼마고? 2분의 3이지?
네.
공비는 4분의 1. 첫째 항은 얼마라고? 2분의 3. 괜찮겠지?
네.
두 번째 2번. 2번 해볼게요. 공비가 얼마? 마이너스 2. 됐지? 여섯 번째 항이 얼마래? 마이너스 160. 괜찮나?
네.
학교에서는 수업을 어디 하고 있노 지금?
뭐, 그,
근처 하고 있나?
등비 들어왔나?
등비 들어갔어요.
알았어. 오케이. 자, 여섯 번째 항. 첫 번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이잖아. 그지?
네.
그럼 공비가 얼마래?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에 6 마이너스 1이니까 다섯 번째 항이 되겠지?
네. 네.
이해하겠나? 이게 마이너스 160이잖아. 얼마고? 마이너스 32 곱하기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160. 괜찮아요?
네.
마이너스 날리고, 그죠?
네.
2, 5, 맞나? 뭐고? 5란다. 뭐라노? 16. 16이면 몇 개고? 두 개가? 그죠? 한 개, 두 개, 한 개, 다섯 개. 첫째 얼마 되겠노? 5가 되겠네. 계산하지 나누면 되는 거니까.
네.
그지? 되겠지?
네.
자, 19번 해볼게. 19번. 19번. 개념 수업 한 거는 복습하세요, 네.
네.
자, 1, 2항을 더하면 얼마라고? 60. 됐지?
네.
그럼 뭐 이거는 A 더하기 AR의 1승이지. 2항이니까.
네.
얘가 60인데 얘는 A의 1 더하기 R이 60인 거지.
네.
되나 안 되나?
돼요.
되지? 자, 선생님, 그 다음에 A 세 번째 항 더하기 뭐야? A의 네 번째 항이 얼마래? 240이래. 그지? <clears throat> 240이래. 얘는 뭐야? AR의 제곱 더하기 AR의 세제곱 됐지? 얘는
왜 그렇게 되는 건가?
세 번째 항이니까 AR의 제곱,
네.
네 번째 항이니까 AR의 세제곱. 얘로 묶어내면 1 더하기 R이 얼마가 되는 거야? 240이 되겠지.
네.
자, R 제곱 곱하기 A의 1 더하기 R이 240. 그럼 얘가 뭐라고요? 60이네요. 60은 240. R 제곱. 한 개, 네 개. R 제곱이 4니까 공비는 2도 되고 마이너스 2도 되는 거죠.
네.
자, 첫 번째. 공비가 2면 됐나요?
네.
3A는 60. A는 얼마? 20. 됐나요? 뭐 봅니까? 첫째 항과 공비 구했습니다. 첫째 항과 공비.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죠. 됐나요?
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마이너스 2가 되시면 마이너스 A는 60. 첫째 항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60. 괜찮겠습니까?
네.
됐죠? 넘어갑니다. 넘어간다. 넘어간다. 한 페이지.
자, 그 다음 페이지 나왔습니다. 20번. 20번. 두 번째 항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고요. 네 번째 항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08입니다. 공비는 뭐래요? 음수랍니다. 공비는. 공비는 음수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이게 뭡니까? AR이 마이너스 2네요, 선생님. 얘는 AR의 세제곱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108이 되겠네요.
네.
선생님, AR 곱하기 R의 제곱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08. 이게 뭐라고요? 마이너스 2라며요, 선생님. 됐나요? AR이 마이너스 2라고 했지 않습니까? 되셨나요?
왜 마이너스 108인 거예요?
문제입니다, 문제.
네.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108이랍니다.
네.
그럼 AR의 삼승이 마이너스 108인 거잖아요.
아, 이해했어요.
아, 이해했어요. 한 개 됐나요? 다섯 개, 네 개 됐나요?
네.
2, 50, 2, 4, 8 됐나요?
네.
자, R 제곱은 얼마입니까? 54가 되겠죠. 되십니까? 안 되십니까?
돼요.
아, 마이너스 10이네요. 제가 숫자를 잘못 적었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10이랍니다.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그럼 마이너스 12 다시 할게요.
네.
마이너스 10이면 어떻게 됩니까? 3을 해볼게요. 3, 4, 12, 3, 3, 9, 3, 6, 18, 4, 1은 4, 4, 9, 36. R 제곱이 뭡니까? 9죠.
네.
R은 3도 되고 마이너스 3인데 공비가 뭐라고요? 음수라고 했죠. 그죠?
네.
그럼 공비는 얼마? 마이너스 3. 됐나요?
네.
자, 이걸로 가면 되겠죠? 세 번째 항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2는 됐나요?
네.
첫째 항 곱하기 마이너스 3이네요. 그죠? 첫째 항은 뭐가 되겠습니까? 4가 되겠네요. 되셨어요?
네.
그럼 일반항 구하시겠습니다. 일반항은 4 곱하기 마이너스 3에 n-1 됐나요?
네.
이때 뭘 구하십니까? 이 아이가 답이 4 곱하기 마이너스 3에 n-1이 답이 나왔대요. 뭘로 나왔대요? 마이너스 972가 나왔대요. 됐습니까?
네.
약분합시다. 4로 나눠질 겁니다. 아마도. 4, 2, 8, 4, 4, 16, 4, 3, 12. 와, 가맞죠? 얘 뭡니까?
마이너스 3의 몇 승? 5승이 낫겠습니까? 이해되세요?
네.
따라서 n은 얼마가 되면 되죠? 6이 되면 되겠죠. 여섯 번째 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넘어갑니다.
네.
자, 21번으로 왔습니다. 21번. 등비수열이 있습니다. 2, 4, 8, 공비가 얼마입니까? 2죠?
네.
됐죠?
네.
그럼 1번 한번 해봅시다. 1번 항은 뭡니까? 2 곱하기 2의 n-1, 2의 n승. 됐나요?
네.
뭐라 그럽니까? 500보다 커지죠? 이게 500보다 커진답니다. 됐어요?
네.
몇 승? 2의 7승 128, 2의 8승 256, 2의 9승 얼마? 512. 따라서 n은 얼마가 됩니까? 9. 아홉 번째 항이 되겠죠. 되겠어요?
네.
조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 괜찮죠?
네.
넘어갑니다. 네. 넘어갔습니다. 선생님. 넘어갑니다. 22번 해드리겠습니다. 22번. 지금 잘 보셔야지 아마 문제가 잘 풀릴 겁니다. 자, 이거 우리 민서 헷갈려 하는 거네요. 2, 얘는 얼마입니까? 20입니다. 20. 됐죠?
네.
여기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누가 있습니까? 열 번째 항이 있습니다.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돼요.
됐습니다. 자, 이때 뭘 구하라 그럽니까 지금? 첫 번째 항, 이게 뭐냐면 첫 번째 항과 열 번째 항을 어떻게 하라고요? 곱하는 소리입니다.
네.
곱하라고. 그럼 첫 번째 항과 열 번째 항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잘 보십시오. 자, 이 아이의 공비를 R이라고 놓고요. 첫 장을 뭐라고요? 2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네.
맞죠? 그러면 첫 번째 항은 뭐가 됩니까? 2 곱하기 R이 되겠죠.
네.
이해되시죠? 11번째 항은 뭐가 되겠습니까? 10번째 항은 뭐가 되겠습니까? 10번째 항. A, 2. 자, 보세요. 항수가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전체 수열 B1, B2, B3, B11, B12 괜찮아요?
네.
그럼 첫째 항에서 공비 하나를 곱하면, 그쵸? 됐네요?
네.
A1이 B이죠? A1이 B이죠? 그래서 어떻게? 2R로 쓸 수 있는 거죠?
네.
됐죠? A10은 뭡니까?
A10은 B11이 되겠죠? 됐죠?
네.
그럼 공비가 몇 개입니까? 2 곱하기 R에 11승이 되겠죠? 됐죠?
네.
그럼 얘 둘이 곱하는 거잖아요. 2R 곱하기 2R에 11승 곱하면 4 곱하기 R에 몇 승? 12승이 되겠죠.
네.
됐죠?
네.
그러면 다 됐네요. 다 되었습니다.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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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저기요.
안 됐네요. 선생님. B11이 돼. 죄송합니다. 이게 죄송합니다. 이거 안 맞네. 이게 10이죠? 10이 되려면 10이잖아요. 그죠? 미안합니다. 이게 10이 되지 않습니까? 위에 뭐가 됩니까? 11이 되죠. 11. 미안해요. 11. 됐죠?
네.
4 곱하기 R이 11승. 잘 안 보이지? 내 말 이해되나? 다시. B2는 뭐라고? 2R. 맞지?
네.
B2 2R. 됐죠? A10은 B11이잖아. 공비가 몇 개? 10개, 10개, 10개. 미안. 2R 10승. 됐지?
네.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선생님이. B11은 뭐가 되겠노? 2 곱하기 R에 11승이 되겠지?
네.
12번째 항인데. 걔가 얼만데? 20이거든? R의 11승은 얼마가 되노? 10이지?
네.
그래서 4 곱하기 R의 10승이 얼마라고? 10이니까 정답은 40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해됐어요?
네.
계속 할게요.
네.
계속 하겠습니다. 등비중항, 등차 중항 기억납니까? 양쪽의 옆에 걸 더해서 중간에 걸 2를 곱하면 답이 같았죠.
네.
등비중항은, 자, 등비중항은 잘 보십시오. 등비중항은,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이렇게 한다 칩시다. 자, 첫 번째 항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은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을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을 네 번째 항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중간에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 선생님이. AR의 제곱 됐죠?
네.
그럼 양쪽 옆에 걸 곱해볼게요. A 곱하기 R, A 곱하기 3 얼마입니까? A 제곱 R의 4제곱이 되겠죠.
네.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곱하면 되겠죠. 그럼 A 제곱 R의 4제곱 같겠죠. 이해돼요?
중간에 걸 어떻게 했습니까? 제곱하면 양쪽에 곱하면 같다고요. 응?
잘 안 보여요.
응, 일어서서. 카메라를 보십시오. 자, 한번 카메라 보십시오. 중간에 걸 어떻게 제곱하면 중간에 걸 제곱하잖아요.
네.
양쪽에 걸 옆에 곱한 거랑 같대요. 그러니까 이게 n번째, a의 n 플러스 1번째, a의 n 플러스 2번째.
이해했어요.
그러면 공식은 n 플러스 1번째를 제곱하시면 n번째하고 n 플러스 2번째를 어떻게 곱하면 답이 같다고요. 이게 뭐라고요? 등비중항이라고요. 등비중항. 됐나요?
네.
등비중항. 자, 그럼 여기 세 수가 있습니다. 자, 23번. 세 개의 수가 있습니다. x 더하기 x 빼기 4, 3분의 x 마이너스 1. 얘가 무슨 수열? 등비 수열을 이룰 때. 됐나요?
네.
얘가 등비 수열을 이루어요. 그럼 뭐가 이루어진다고요? 등비중항. 등비중항은 중간에 걸 어떻게 하고 제곱을 하고. 됐나요? 양쪽 끝에 걸 어떻게 해요? 곱하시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된대요? 같아요. 됐죠?
네.
변변 3을 곱할게요. 변변 3을 곱하면 3배의 x-4의 제곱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됐나요?
네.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X제곱 3x제곱 됐나요?
네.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8, 3, 8, 24x 4, 4, 16, 3, 6, 18, 3, 1, 3, 48. 빠르지 좀? 2x의 제곱 좀 빠른 것 같다. 빠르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25x 넘어가면 얼마? 플러스 50은 0이 되겠죠. 이게 되실까요? 안 되실까요?
저요.
그럼 자, 2는 2. 자, 25 만들어 봅시다. 2는 4, 2, 25, 50, 5, 5, 5, 5, 25, 50 맞죠?
네.
25 마이너스 마이너스. 따라서 x는 얼마? 2분의 5도 되고 10도 되겠죠. 됐나요?
네.
끝. 괜찮겠죠?
네.
괜찮겠습니다. 됐죠?
네.
일단 등비수열 개념은 여기까지 끊겠습니다. 등비수열 개념은 하나 끊고 갈게요.
네.